오늘은 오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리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십팔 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영의 귀를 열고 기다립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십팔 편은 다윗이 쓴 시죠. 자신의 어떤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 속에서 만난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어떤 승리의 고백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입니다. 그러나 그도 여러 가지 고난이 있었죠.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에게 도망을 다니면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기도 했고요. 또 왕이 되어서 이방 이웃 나라들과 전쟁을 하면서도 또 위험 속에 빠진 적도 있었겠죠. 가장 힘들었던 것이 아들, 아들 압살롬에게 쿠데타를 당하면서 쫓겨나는 그런 상황을 경험했을 때가 제일 힘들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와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일 절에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을 힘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향해 도전하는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셨던 하나님, 힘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표현을 하고 고백을 하는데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어떤 형상이 있어서 그 사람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얼마든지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아, 뭐 그 사람 얼굴은 동그랗고 안경 끼고 머리는 좀 벗어지고 뭐 이렇게 설명, 아, 그렇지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지금 다윗은 자연에 있는 어떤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신 설명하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 안에는 비슷한 이미지가 이렇게 겹치기도 합니다만은 몇 가지로 우리 하나님을 설명하고 고백을 하는데, 제일 먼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큰 바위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지금 음, 다윗이 있던 곳은 팔레스틴 지역입니다. 특별히 이 광야 쪽은 사막 기후예요. 사막은 모래와 돌과 바위로 어, 주로 어, 만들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모래라고 하는 것은 바람이 불면 얼마든지 날아가 버리고 모양이 바뀝니다. 큰 모래 언덕이 있어도 밤새 강풍이 불면 그 언덕이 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위는, 큰 반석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하나님은 이와 같이 변하지 않는 불변하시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분이다라는 고백 속에서 하나님을 바, 아, 바위 또 반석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이, 이 바위라고 하는 것은 이 사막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막의 뜨거운 그 태양빛을 피할 수 있는 곳이 오로지 바위밖에 없습니다. 나무가 없으니까요. 건물도 없고. 어, 바위 밑에 있으면은 어, 이 사막 기후라는 게 그늘 밑에만 가면 선선한 거예요. 그러나 햇빛 앞으로 나가면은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을 정도의 열기가 쏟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 절 뒤쪽에 가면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반석을 바위로 고백하면서 피할 바위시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햇빛에서 피할 수가 있고 또 적의 공격으로부터 화살로부터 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큰 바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광야와 같아요. 여러 가지 뜨거운 햇빛과 같이 우리를 향해 도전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반석으로 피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석 가깝게 곁으로 가서 머물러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시고 큰 바위라고 했을 때 멀리만 쳐다봐야 될 대상이 아니라 바로 그 곁으로 가서 바짝 붙어 있어야 보호함을 받게 되고 또 위험으로부터 이겨낼 수가 있게 되고 평안히 안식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도전이 있는 이 세상 속에 주님께 가까이 가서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주님 곁에 바짝 붙어서 주시는 평강과 위로와 능력 가운데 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여호와는 요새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절에서 계속해서 요새, 난공불락의 산성을 의미하는 거죠. 요새 그러면 저는 생각나는 하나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가면 마사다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마사다. 높은 가파른 절벽 위에 산꼭대기에 지은 그런 요새지요. 어, 그 마사다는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가 이스라엘이 이제 봉기를 했을 때 군인을 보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다 함락을 하는데 그때 열심당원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구백육십 명이 도망을 가서 항전을 끝까지 하기로 하고 마사다로 올라가게 되죠. 마사다는 굉장히 높은 곳에 있고 가파른 절벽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팔천 명의 로마의 군인들이 포위를 한 다음에 삼 년 동안 한쪽으로 흙을 쌌어요. 그래서 흙으로 길을 만들어서 올라가서 그 성을 이제 함락하게 되는데, 그 요새를 함락하게 되는데, 그 안에 있었던 구백육십 명의 유대인들이 아마 한 명, 두 명 남고 모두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죠. 자, 이렇게 난공불락의 요새였던 마사다 삼 년 갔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마사다보다 더 강한 요새, 영원히 사탄 마귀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그러한 요새임을 고백하면서 주님의 품에 거하시는, 그래서 주시는 안전과 평강과 위로 가운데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나의 방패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옛날 전쟁에 보면은 두 측, 두 국가의 군인들이 서 있습니다. 한쪽에서 먼저 화살을 쫙 일렬로 서가지고 화살을 하늘에다 쫙 쏩니다. 그 한쪽에서 자, 방패로 막아! 그러면은 머리 위로 방패를 올린 다음에 다 쭈그리고 앉아서 위로 올리면 다다다다다닥 하면서 화살이 방패에 꽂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화살 공격으로부터 막아주는 것이 방패인 것입니다.
방패는 요즘도 쓰고 있어요. 경찰이 뭐 데모할 때 쓰고도 하지만 그 스와트팀이 테러가 있을 때에 테러범을 잡기 위해서 큰 방패 하나를 한 사람이 이렇게 들고 가면은 뭐 철로 만든 거죠. 뒤에서 두세 사람이 바짝 붙어서 함께 따라갑니다. 그래서 앞에서 총을 쏴도 이 방패를 통해서 자기를 보호하면서 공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패를 사용하죠. 방패는 이렇게 총, 화살 여러 가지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안전한 장치, 우리 하나님 방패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방패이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 있기 위해서는 바짝 붙어 있어야 돼요. 스와트팀이 그 방패에 바짝 세 사람이 붙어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것처럼 주님의 뒤에 바짝 붙어서 앞을 향해 전진할 때에 우리를 공격하는 모든 악한 영들을 이겨내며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구원의 뿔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요. 이어지는 것이. 뿔은 짐승의 공격 수단입니다. 아, 그래서 뿔을 날린 짐승 뭐 여러 가지 초식 직물이지만 이 뿔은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언제든지 받을 수가 있으니까 위험한 거예요. 제가 최근에 뿔의 또 한 가지 역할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의 어느 섬인지 제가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어느 섬에 사슴을 방목하게 되었는데 이십 년 전에 그 사슴들이 새끼를 낳고 새끼를 낳고 해서 지금은 천 마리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있는 섬 주민보다 사슴이 더 많아요. 어, 그리고 이, 그 섬이 좁다 보니까 옆에 있는 작은 섬들이 있는데 무인도가 있는데 이, 이 사슴들이 수영을, 수영을 쳐서 가서 거, 거기까지 사는 거예요. 이게 먹을 게 많지 않으니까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 가서 농물, 농작물도 뺏어 먹고 그래서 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을 정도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생태가 지금 얼마나 파괴됐는가 사람들이 가서 조사를, 조사를 했는데 보니까 나무의 껍질들이 다 벗겨 있는데 어떻게 이, 이 사슴들이 나무를 껍질을 벗겼을까? 이, 이로 그게 가능할까? 봤더니만 사슴의 뿔로 받아서 그것을 벗긴 거예요. 어느 정도 이렇게 벗겨지면은 이로 또 잡아 당겼겠죠. 지금은 결국 그 유해한 동물로 선정이 돼가지고 당국에서 그것을 좀 조절한다 그런 말을 제가 들었어요. 어쨌든 뿔은 이렇게 자신의 살 길을 열어주는 능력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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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에 보면은 이 뿔이 또 한 가지 역할이 나오는데 그것은 그 짐승의 뿔을 가지고 성막의 번제단 사방에다가 뿔을 세워놓습니다. 그래서 백성들 중에 잘못해서 일부러가 아니라 고의적으로가 아니라 실수해서 사람을 죽게 했을 때 그 가족이 앙갚음을 하기, 하기 전에 빨리 도망을 와서 그 뿔을 잡으면 재판을 받을 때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율법이 있어요. 그래서 뿔은 바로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구원의 능력을 의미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구원의 뿌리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의 살 길을 열어주시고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께 바짝 붙어 있음으로 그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한 후에 하나님이 자기 삶 속에서 어떻게 구원하셨는가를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삼 절에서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하나님을 찬송을 하고 이런 하나님입니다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해 아뢰었어요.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원수들로부터 구원해 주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바로 거기에 필요한 것이 기도다라고 하는 거죠. 이미 우리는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해서 우리가 모든 도전을 이겨내는 능력의 믿음을 발해야 될 텐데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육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부르짖어요. 그런 위험 속에 있을 때, 여러 가지 극박한 상황 속에 있을 때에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고 그것을 이기게 된다는 거죠. 우리 한국 교회가 육이오 이후에 한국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잖아요. 가난과 정치적인 혼란과. 그때 얼마나 부르짖었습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도 그랬죠. 하여튼 칠십 년대 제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부흥회 때마다 부르짖어요. 통성기도 하고 또 밤새고 철야기도 하고 기도원에 가면 메어집니다. 철야하고 부르짖고 그렇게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과 가난을 다 이겨내면서 이제 나라가 부강하게 된 거예요. 요새는 이제 그런 영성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먹고 사는 게 힘들지 않다는 얘기죠. 그런데 사실은 영적으로 보면은 더 위험하고 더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 세속의 문화가 우리의 영혼을 지금 여러 가지로 공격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가 부르짖어야 돼요. 뭐 소리를 꼭 내지 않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고 이 모든 것을 이겨내는 능력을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사 절과 오 절에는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는가 그 내용을 잠깐 보게 되는데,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자기의 처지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어요. 사망의 줄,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얽히고 두르고 이런 것들이 내게 이르렀도다. 여러 가지 위험의 상황, 죽음의 위협 속에 있는 그런 상황, 자신의 그 상태를 그대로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부르짖어 기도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 가지는 정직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돼요. 내가 지금 처해 있는 그 모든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아뢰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정직한 기도, 눈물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지금 여러 가지 고난이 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또한 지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의 수십 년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섭리를 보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때는 그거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러나 지금 보니까 결국 그거 다 지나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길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셨던 것을 고백하게 돼요. 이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지라도 또 하나님께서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실 것을 믿고 지금부터 감사하면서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가서 이 또한 지나가셨습니다, 하게 하셨습니다 하지 말고 지금 비록 여러 가지 도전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미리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런 성숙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이제 십팔 장의 십팔 편의 뒷부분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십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이러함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탄식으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고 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울부짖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고백하고 나갈 때에 결국 그 모든 것을 이겨내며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와 찬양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에는 간절한 기도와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 차야 돼요. 문제가 오면은 기도해요. 또 문제 앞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미리 고백하세요. 그것이 해결됐을 때 찬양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여러 가지 고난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여러 가지 고난 속에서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또 정직하게 나의 삶을 고백하고 기도하며 주시는 능력 가지고 승리하여 감사와 찬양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